안성훈의 이모저모. 한국 남가수, 트로트 가수, 천구백팔십구 년 출생, 이천십이 년 데뷔, 시흥시 출신 인물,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자, 세명대학교 출신, 생각엔터테인먼트 소속 아티스트, 미스터트로트 새로운 전설의 시작 출연자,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자, 이천십이 년에 오래오래로 데뷔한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이천이십 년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참가하여 본선 삼 차전 기부금 미션에서 탈락했고 이천이십삼 년 미스터트로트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서 진의 자리에 올랐다. 영기, 김호중과 동거 중이다. 이 세 사람은 같은 회사 소속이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평택시에서 주먹밥집을 운영했었다. 이 때문에 별명은 주먹밥 쿵야다. 송가인과 과거 같은 소속사 동료로 무명생활을 같이 보내며 행사도 같이 다녔다고 한다. 친누나 같은 존재였다고. 지금은 탈색도 하고 안경도 자주 껴서 달라 보이지만 데스매치 때 이찬원과 인상이 비슷하다는 얘기가 나왔다. 안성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였는데 이름에 지역명을 넣으면 성공한다고 해서 지은 이름이라고 한다. 송가인과 더불어 김소유에게도 추천을 받았다. 원픽이라고 한다. 삼월 십구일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하였다. 트로트를 부를 때 목소리와 다른 장르의 곡을 부를 때 목소리가 많이 다른데 복면가왕 출연 당시 배두훈으로 추측하는 댓글도 있었다. 복면가왕 때 상대가 사형제 때 같은 팀이었던 남승민이었다. 정작 남승민은 상대가 안성훈인지도 모르고 있었고 안성훈은 듣자마자 알아서 모른 척하고 있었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현재 치아교정 중이다. 유튜브에 보이는 라디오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다. 원체 얼굴이 서글서글한 웃는 상이라 교정기가 보여도 거부감이 없다. 네이버 프로필 기준 출신 고등학교가 운천고등학교이고 이찬원의 증언에 따르면 오산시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하는데 네이버 프로필 기준 출신 중학교가 남사중학교인 것을 보면 오산시가 아니라 용인시 남사읍에서 자란 것 같다. 사실 남사는 행정구역만 용인이지 실상은 오산이나 마찬가지인 동네다. 아홉의 활동 때문에 탈색을 했었다가 빨간 머리 때문에 제재가 아니냐는 오해도 있었고 트로트 곡을 전처럼 부르지 못할까봐 도로 어둡게 염색했다고 밝혔다. 뚜아뚜지의 뚜빠와 친분이 있다. 이번 신곡 엄마꽃은 어머니의 환갑생신 선물이라고 한다. 닮은 꼴로 이찬원 말고도 이 사람도 있었으나 이건 좋아하지 않는 모양이다. 미스터트로트 진 우승 기념으로 모교인 세명대학교에 방문했다. 허리 사이즈가 삼십 인치라고 한다.
미스터트로트 진 안성훈, 장미인의 결혼식 축가 부른다. 미스터트로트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안성훈이 배우 장미인의 결혼식 축가를 부른다. 안성훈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십칠일 안성훈이 장미인의 부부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른다고 전했다. 오는 사월 이십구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리는 장미인의 결혼식은 사업가인 비연예인 남편을 배려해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안성훈은 지난 십육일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로트 최종회에서 패티김의 그대 내 친구여를 불러 마스터 총점에서 천이백팔십팔 점으로 일 위를, 응원투표 순위에서도 칠백 점으로 일 위를 기록했다. 김호중, 안성훈, 사월 이천이십삼 화순, 고인돌 축제 출격. 가수 김호중과 안성훈이 사월 전남 화순에서 열리는 고인돌 축제의 무대에 오른다. 이십일일 생각엔터테인먼트는 김호중과 안성훈을 비롯해 한혜진, 금잔디, 영기, 정다경, 강예슬이 이천이십삼 화순 고인돌 축제에 출연한다고 밝혔다. 이번 축제는 이미 대중적 인기와 스타성을 입증한 김호중과 최근 인기리에 종영한 티비조선 미스터트로트 최종 우승자 진에 등극한 안성훈이 나란히 라인업에 이름을 올려 벌써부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김호중과 안성훈에 이어 한혜진, 금잔디, 영기, 정다경, 강예슬도 함께 무대를 빛낸다. 한혜진과 금잔디는 히트곡을 선보이며 영기와 정다경, 강예슬은 분위기 메이커로 무대를 꾸밀 예정이다. 한편 이천이십삼 화순 고인돌 축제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전라남도 화순군 도곡면, 효산리와 춘양면 대신리 등 고인돌 유적지 전역에서 열린다. 안성훈, 소속사와의 갈등. 미스터트로트에서 안성훈이 일 위를 차지했다. 타 후보에 비해 월등한 실력과 인기로 일 위로 미스터트로트의 히어로로 우뚝 솟았다. 안성훈은 미스터트롯원에서도 도전을 했으나 안타깝게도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이찬원에게 석패한 이후 와신상담 결국 진에 오르게 된 것이다. 안성훈은 어머니에 대한 효심으로 유명하다. 평택에서 어머니가 운영하던 주먹밥집에서 노래를 흥얼거리며 노래 연습을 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인성이 매우 착한 가수라고 생각이 든다. 이러한 실력 있는 가수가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어려운 과거가 있었다는 사실에 소속사와의 갈등을 다시 생각하게 된다. 하기야 이승기 같은 큰 가수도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힘겨워하는 것을 보면 안성훈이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한때 가수를 접기로 했다는 사실에 이해가는 면이 많다. 가수와 소속사는 서로 계약을 체결하여 계약 조건에 따라 윈윈하는 구조로 알고 있다. 그러나 계약이라는 것이 상호 합의하에 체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호 간의 힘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불공정 계약 시비에 휘말릴 수가 있다.
소속사는 소속 가수에게 매니저, 차량 생활비 등 각종 활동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투자는 소속 가수가 인기를 얻어 회사 수입으로 보상을 받게 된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투입에 비해 회수가 뒤따르지 못하면 소속 가수와 갈등 관계가 깊어진다. 안성훈 가수도 이러한 악순환의 과정에서 매우 힘들어했던 것으로 보인다. 심지어 안성에 있는 부모에게까지 소속사가 안성훈에 들어간 돈을 대신 갚으라고 요구하는 상황에 이르러 효자 가슴을 아프게 했다고 한다. 소속사와의 계약이 올가미가 되어 안성훈은 하마터면 미스터트로트에 나설 수도 없게 될 뻔했다고 한다. 소속사가 재도전 참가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지어 소속사와의 분쟁이 법정으로까지 비화되어 승소로 끝났지만 이런 과정에서 가수의 꿈을 접을 위기도 맞기도 했다고 한다. 소속사는 가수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가수는 이를 기반으로 대중의 인기를 얻는 선순환 과정을 타야 한다. 그렇지 못한 경우 갈등 관계에 놓이면 소속사와의 계약 조건이 족쇄가 되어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한다. 안성훈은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드디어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힘든 시절을 추억으로 삼고 더욱 발전된 가수가 되기를 응원한다.